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모 대단지 관리과장의 얘기예요. 대단지라서 기존 과장이 따로 있으니 저는 전기소방 자격 선임이 필요 없어요. 이곳 관리과장 자리는 순수 행정관리 전담으로 단명이 숙명이에요. 보통 일 주에서 삼 개월 사이에 내던지고 나가요. 저는 사 개월을 버텼고 목표 육 개월을 채우려면 두 달 남았어요. 일이 이렇게 빡셀 줄 몰랐어요. 관리과장은 시설 보수나 공사, 경리, 회계 등 거의 전 분야에 관여해야 해서 만능 역할을 요구해요. 거의 매일 깨지고 혼나는 일이 다반사예요. 숨 돌릴 틈 없이 업무에 치이고 저 혼자 정시 퇴근을 못하는 상황이 되풀이돼요. 툭하면 뭐든 다 관리과장 일이래요. 서무, 경리는 온 지 얼마 안 돼서 허우적대고 있고 강하게 쪼면 나가버려요. 뭐 좀 시키려고 하면 그들은 그게 왜 자기 일이냐고 따지고 대들면서 과장이나 소장이 알아서 하래요. 저는 공주법, 관리규약, 선정지침을 꿰차고 있어야 해요. 문제가 생기면 불려가서 질책받고 깨져요. 산적한 업무, 깨기만 하는 상사, 동료 간 불협화음, 거센 입주민 스트레스, 남들은 쉬엄쉬엄 일하는데 나만 힘든 점 등으로 정신이 고갈되고 있어요. 관리소 특성상 어쩔 방도가 없는 듯해요. 개선할 아이디어나 방향이 있어도 적용 자체가 불가능한 희한한 곳이에요. 업무 분담이 안 돼요. 관리 대리라도 충원해주면 좋은데 요원해요. 제가 가끔 대들고 짜증도 내요. 제가 괘씸하면 나가라고 사직을 권고하겠죠. 업무 분담이 난해해요. 지하주차장 공사에서 하자나 부실이 있는지 자주 가서 상태 점검하고 사진 촬영도 하라는데 이게 누가 할 일이죠? 모르는 건 비슷하고 눈으로 확인하는 수준인데 애매하다 보니 교대로 나가요. 같은 과장인데 안 가면 안 나간다고 일러 바치거나 시비 걸어요. 경계가 애매한 것들이 많아요. 시멘트 낙수 차량은 누가 응대하여 일 차 세척하고 이 차 조치 취해야 하나요? 제가 낙수 위치를 찾아 주차 금지 조치하고 안내문, 표지문도 붙여야 해요. 공사업자 점검에는 저라도 나서야 해요. 시설 직원은 민원과 보수에 바쁠 때가 많아서요. 안내방송, 게시물 공고, 항의 전화 응대, 배관 터지면 지원, 눈 오면 제설 작업 등 뭐든 다 관리과장이 해야 해요. 일을 칼로 자르듯이 잘라서 나눌 수가 없어요. 오갈 데 없는 노장이라는 게 저의 아킬레스건이에요. 은퇴하고 쉴 나이가 지났는데 백사 시대라 더 뛰고 있어요. 기존 시설 직원들은 여차하면 다른 데 가면 되는데 저는 좀 달라요. 인생 이 막까지 뛰고 인생 삼 막을 뛰는 중인데 나이 육십오 세라 이직이 만만치 않아요. 인생 사막의 새로운 도전은 용기도 안 나고 더 해야 하나 괴리감도 들어 엄두도 못 내요. 여기를 마지막으로 여기고 버티다가 끝나면 실업급여나 받고 멈출 생각이에요. 이곳 관리과장 자리는 관리소 해결사 역할 같아요. 자격증이 없어도 행정력만 있으면 일할 수 있는 자리라 들어온 듯해요. 대단지의 단점은 업무 체계를 잡는 게 어려운 거예요.
이곳은 관리과장이란 타이틀에 대부분의 업무가 연관된다고 다 관리과장에게 몰아놓고 있어요. 이곳 관리과장은 홀로 시장판 같은 분위기 속에서 고군분투하다가 장렬히 퇴사하는 자리예요. 모든 단지가 이렇지는 않겠지만 좋은 자리는 아니네요. 그러니 자격증을 취득해서 보직 영역을 넓혀야 해요. 자격증 없이 들어가는 자리는 힘든 자리일 확률이 높은 거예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